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학생들의 무대가 시작되겠습니다. 가장 먼저 나오는 팀은 CN블루, 충북 청남초등학교에서 올라온 팀입니다.
네, CN블루 지금 팀 컬러가 블루라서 네, 파란색 유니폼을 입고 파란색 또 헤어 보호까지 잘 맞춰서 준비를 합니다.
네. 아, CN블루라고 하니까 사실 그 보이그룹이 가장 먼저 좀 생각이 나는데, 예, 청남블루, CN블루가 되겠네요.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청남 블루. 네, 멋집니다.
예.
CN블루 멋있는데요.
지도교사 김선 선생님 그리고 지도자 한성희 선생님이 지도를 하고 있고요. 15명의 친구들로 이뤄진 팀입니다.
네, 맞습니다.
자, 2015년 4월에 창단이 됐고 참 교내뿐만 아니라 대외적인 행사까지 하면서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 청남초등학교의 CN블루 팀이 되겠습니다.
네, 모든 학교의 치어리딩 팀들은 정말 굉장히 인기가 좋아서요.
네.
각 기관이나 뭐 단체에서 굉장히 초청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공연도 많이 다니고 아울러 학교까지 넓게 이름을 드높이는 그런 학교의 중요한 동아리 활동이죠.
자, chant가 끝나고 이제 공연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선수들이 파트너 스턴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바스켓 토스로 시작을 했네요. 바스켓 토스에서 바로 머물지 않고 리로드라고 하죠. 바로 연결해서 이동을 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아, 효과음에 딱 맞춰서 <laughs> 예, 3명의 선수가 올라오네요.
효과음에 맞춰서 시간차로 네네, 그룹들이 안정감 있게 올라왔습니다.
사실 그 2분 30여 초 정도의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그 포인트를 주는 것도 참 중요하잖아요.
네, 굉장히 중요하죠. 효과음과 또 동작이 굉장히 어우러지는지 이런 것들. 지금 피라미드 동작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팬 피라미드, 가장 기본적인 피라미드를 조심스럽게 안정감 있게 수행하려고 열심히 힘을 모으고 있는 우리 선수들입니다.
네.
지금 초등학교 경기는 레벨 2입니다. 레벨 2로 지금 보시면 이제 바스켓 토스를 준비하는데 기본 라이드 동작만 합니다.
네.
그러니까 위로에 플라이어가 올라줬을 때 그대로 올라왔다 그대로 내려가는 거죠. 네, 학생 선수의 안전을 위해서 레벨 2에서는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레벨에 따라서 선수들이 해야 되는 그 기본 동작들도 구성도 다 다르겠고요.
네, 맞습니다. 난이도에 따라서 할 수 있는 동작과 할 수 없는 동작이 구분이 돼 있습니다.
네.
네.
자, 사선으로 다가오면서.
네. 지금 다시 덤블링 파트로 이어집니다. 덤블링 파트에서는 학생 전체가, 선수들 전체가 어떤 동작을, 어떤 난이도의 덤블링을 수행하는지 그것을 중점적으로 보고요. 일부 선수들만 하고 일부 선수는 안 한다든지 이런 것을 다 심사위원들이 매의 눈으로 <laughs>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마지막에 댄스로 마무리를 하는 우리 CN블루 팀입니다.
<laughs> 아, 참 귀엽네요.
네. 네, 네. 선수들이, 지금 이 순간 얼마나 또 만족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내가 정말 잘했나 하면서도 여러 가지 마음이 교차하는 순간이 지금 이 순간일 겁니다.
아, 참 해맑게 뛰어 들어오는데.
네, 네. 우리 치어리딩의 매력입니다.
<laughs> 예.
치어 페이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거든요. 네, 이 치어리딩을 경기를 보시는 많은 분들에게 긍정적인 이미지, 에너지, 네네, 또 웃음으로 모든 것을 표현을 하고, 네, 힘껏 날아올려서도 표정이 굉장히 밝죠.
네.
미소를 머금고 있는 우리 CN블루 팀입니다.
아, CN블루 친구들 참 고생 많았습니다.
네.